안녕하세요. LBA센스공인중개사 원종성입니다. 한적한 시골에서 조그만 식당을 운영하면서 살고 싶으신 분 있으신가요? 서울에서 너무 먼 지방으로 내려가기는 싫고 가까운 수도권에서 이런 생활을 즐길 수 있는 매물이 있어서 상가주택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건의 위치는 경기도 포천시 영북면 운천리에 위치한 매물로서 고깃집 등을 운영하면 주요 고객은 군부대들이 많아서 군인들을 상대로 영업할 수 있는 곳입니다. 물건의 토지는 1364제곱미터 412평에 국유지 660제곱미터 200평을 점용하여 연간 국유지 점용료는 40여만 원을 납입하고 있어 총 토지는 약 612평을 사용할 수 있어 주차장 빵빵한 음식점을 운영할 수 있습니다. 건축물은 가동과 나동의 부속 건축물 그리고 다동이 있습니다. 각 동별 자세한 면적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가동은 상가주택으로서 1층은 근린생활시설, 2층은 단독주택입니다. 1층은 근린생활시설 중 일반 음식점과 소매점으로 구분되어 있으며 1층 중 86.46제곱미터 26.1평은 일반 음식점, 66.25제곱미터 약 20평은 일종 소매점으로 편의점이며 소유자가 음식점과 편의점을 직접 운영 중입니다. 1층 면적 총 46.1평이므로 1종 소매점을 2종 근린생활시설로 용도 변경하여 추후에라도 넓은 주차장을 활용하여 웬만한 식당은 충분히 운영할 수 있습니다. 단독주택인 2층은 110.31제곱미터 약 33.3평이 방 2개로 거실이 엄청 넓은 생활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2층에는 외부 창고가 별도로 있어 유용하게 활용 가능합니다. 가동 상가주택의 사용 승인일은 2019년 10월 23일이며 내진 설계 적용된 V2 0.214g의 내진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나동은 가동의 부속 건축물로 외부 화장실이며 13.2제곱미터가 각 파이프 구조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다동은 2종 근린생활시설 사무실로 49.2제곱미터 14.88평이 있으며 현재는 임대를 하고 있습니다만 추후 마당을 활용하여 정육식당 등으로 변경도 가능합니다. 다동은 경량 철골 구조로 건축하였으며 내진 설계는 적용하지 않았으며 사용 승인일은 2022년 5월 9일입니다. 용도지역은 도시지역, 자연녹지지역, 성장관리계획구역, 가축사육 제한구역, 제한보호구역, 배출시설 설치 제한지역, 성장관리 권역입니다. 토지이용규제기본법 제9조에 해당하는 토지거래계약에 관한 허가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어 외국인 토지 취득에는 거래 규제가 있음을 첨언합니다. 매매대금은 총 15억 원입니다. 도로 점용하고 있는 약 200평에 대해서도 점용할 수 있도록 점용자 명의 변경 모두 해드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취득 관련 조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취득 관련 조세는 개인 또는 법인 취득이 가능하고 성장관리 권역으로 법인 설립 5년 이상 여부와 관계없이 4.6%이며 주택 부분의 취득세는 매수인의 주택수에 따라 차등 적용되며 중개보수는 0.9%입니다. 본 상가주택 매물과 안내를 원하시는 분은 화면 상단 전화로 문의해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으로 공개된 매물 외에 다수의 매물을 확보하고 있으며 고객의 신뢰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경기 북부 지역 외 타 지역의 빌딩, 상가 건물, 토지 또는 공장이나 창고를 구매를 계획하고 계시는 분이나 투자를 원하시는 분은 LBA 센스 공인중개사 사무소를 이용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25년 경력의 법률중개사와 임직원 모두 공인중개사이므로 믿고 거래하셔도 손색이 없으실 겁니다. LBA 센스 공인중개사는 국민경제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2025년 9월 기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더 좋은 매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